전통을 이어온 농장에서 청년의 꿈이 익어갑니다. 자연의 과수원에서 커가는 6차 산업의 미래. 아름답게 그린배의 도전이 지금 시작됩니다. 넓은 과수원에서 펼쳐온 청년의 꿈은 마침내 현실이 되었습니다. 3대째 이어온 농장에서 자라는 양질의 배는 경쟁력 있는 가공품인 배즙의 좋은 원료가 됩니다. 아름답게 그린 배는 직접 재배와 계약 재배를 통해 수급한 지역 농산물을 재료로 도라지 배즙, 홍삼 배즙, 아로니아 배즙, 야채 주스 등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각종 특허를 기반으로 한 제조 기술로 생산되어 독보적인 경쟁력을 갖추었고 각종 인증 취득으로 높은 신뢰도도 자랑합니다. 안정적인 재료 수급과 제조 기술을 바탕으로 최근 5년간 매출액이 꾸준히 증가하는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더불어 영광군 등의 지역 농가와의 협약을 통해 2015년 계약 재배량 20톤에서 2019년 350톤까지 늘어났고 2025년에는 1000톤의 계약 재배량 확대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지역 상생의 꿈과 동반 성장의 목표를 향해 청년 농부의 아름다운 동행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